네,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저는 깔수라고 합니다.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컨텐츠는 마크 생존기 기생충 세상에서 살기 4화입니다. 지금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렛츠 두디스. 붐! 일단 제가 모든 방향을 다 가봤습니다. 여기, 여기, 여기 단 한 군데 빼고요. 바로 이 방향입니다. 이쪽 방향으로는 제가 깊숙이 들어가 본 적이 없어서 지금 가볼 겁니다. 그 전에 우리 소들 구경 좀 하고요. 잘들 있었냐? 반갑다. 그렇지. 근데 날아가면은 그 순수의 재미가 안 나와. 걸어줘야겠죠? 자, 일단 제가 봤을 때 되게 음산하고 스산하고 우중충합니다. 분위기가 살짝 있어요. 좀 쫄리는 그게 있단 소리지. 오, 아, 이것 때문이구나. 뭐 발목 붙잡는 것 같길래 물에서 뭐 튀어나온 줄 알았습니다. 일단 아니 어떻게 오자마자 건축물이 나오나? 주변에 뭐가 있는지 한번 봅시다. 일단 선착장 하나 있고요. 이거 무서운 게 뭐냐면 횃불이 하나밖에 없어. 이거 뭐냐? 상자! 상자 보셨죠? 낚싯대! 오, 드디어 마주하게 되는 기생충들. 오늘은 기생충들인가 전면전인가요? 끝까지 안 보네. 터졌습니다, 혼자. 경험치 야미. 주변에 기생충들이 좀 포진해 있는 것 같아요. 그래. 잘 가자. 여기는 묘지인 것 같죠? 근데 안에는 물로 차 있고요. 뭐 다른 특별한 게 없습니다. 오, 있네. 친구야, 이리 와라. 어! 오! 오. 잠깐만, 방패 껴야겠는데? 칼 들자. 데미지. 천천히 천천히 가요. 막루. 일단 뭐 특별한 건 없고요. 서재인 것 같죠? 책이 다 있네요. 아, 이럴 거면은 요쪽 방에 와가지고 내가 파밍을 따로 하지 말고 이거를 다 캐줬으면 더 좋았을 텐데. 인챈트 해주는 거 만드는 거면. 뭐야. 여기는 지하가 있는 건물이라서 좀 무섭거든요? 던전이야? 아, 근데 기생충 소리 왜 계속 나냐? 케이크만 먹고 잽시다. 무서워서 여기 오! 도망가, 도망가, 도망가. 나 던전은 무서워서 못 있겠다 진짜. 여기는 그리고 소들이 되게 많네요. 야! 파밍 좋아. 구경도 구경인데 파밍을 해줘야 제맛이죠. 사탕수수 야무지게 먹어주고, 여기 동굴이 엄청나게 크게 있는데 들어가지 않겠습니다. 굳이 들어갔다가 봉변 당할 수 있죠? 놀아줄 필요 없습니다. 일단 계속해서 밀림을 지나가지고 있는 깔수입니다. 뭐 특별한 것들은 없어요. 오, 동굴이 조금 많이 보인다는 정도? 어? 새로운 지형에 도달했습니다. 드디어 메이플 시럽을 짤 수 있나봐요. 깔수가. 단풍이 있네. 캐나다인가봐. <laughs> 큰일 났어요. 해 졌어요. 해가 집니다 지금. 석양이 진다. 이거는 탑 쌓아야 돼. 올라가자. 아, 집에 침대 두 개인데 하나 가져올걸. 아, 어? 아니 이게 말이 되나? 어떻게 또 올라오니까 집이 있냐? 아, 저 집을 가볼까요 말까요? 일단 침대는 있을 거 아니야.
집이니까 침대가 있을 거 아니야. 없으면 여기 일단 양을 잡아서 양털을 모아줬으니까 집에 들어가자. 아니 잠깐만, 이거는 불쾌한데? 여기 처음에 왔던 그 던전 아니야? 똑같은 건물인가 본데? 아, 다르네. 거기는 물이 없었거든. 여기 뭐 이거 뭐 그레이맥이라는 친구의 집이었나봐. 근데 제가 알아줄 필요 없죠? 저는 여기서 침대만 이용하겠습니다. 어? 맵의 끝이다! 드디어 이 맵의 끝에 왔어요, 깔수는. 좋아. 그렇다는 건 <laughs> 저기 밖에는 마을이 있다는 소리겠죠? 재밌는 생각이 났습니다. 자, 여기는 일단은 다른 세상이에요, 완전히. 야, 이거 완전히 메이즈 러너 같구만. 와! 아! <laughs> 마을이다! 예! 아, 잠깐만. 진짜 너무 반가울 것 같아. 주민! I need you, bro. I'm here, man, bro. 아, 야, 너 이거 본 적 없지? 어? <laughs> 본 적 없지, 이거? 야, 골렘형 어디 계십니까? 골렘형 안 계십니까? 없나 보네. 골렘형 없으면, 아, 여기 지켜줄 사람이 없다, 그죠? 그렇다는 건 여기도 생체 연구소로 쓸 수 있다는 소리입니다. 주민을 감염시킬 겁니다. 오늘은 집의 입구를 다 막아야 돼. 일단 집의 입구를 다 막아보자. 얘네가 한 집에 모이게끔 집의 입구를 다 막을 겁니다. 야, 너 나가봐. 나가. 와, 얘네는 반응도 안 하네, 구버전이라. 어우. 자, 해질 때까지 한가로이 저는 나무를 캐주도록 하겠습니다. 물론 제 나무가 아니죠. 그 다음에 자연적으로 발생한 나무가 아닙니다. 이제 마을을 가꾸고 길러온 우리 주민 친구들이 이제 농사도 짓는데 이제 거기에다 사용된 원목을 제가 다 캐주고 있는 중이에요. 야미. <laughs> 자, 해가 점점 내려가는 게 보이시죠, 여러분? 지금 내려가고 있거든요. 예, 해가 내려갈 때까지 제가 만들어줄 게 뭐냐면 여기에 간이로다가 제 집을 하나 만들어 놔야 돼요. 임시로. 뭐해? 오케이. 자, 간이로다가 제가 임시 집을 하나 만들었어요. 뭐야, 이거 뚫려있구나. 자, 주민들이 다 밖에 나와있죠? 이제 슬슬 주민들이 모여있어요. 아, 야, 이거 진짜 이거 좀 긴장되면서 설렌다. 이 복잡 미묘한 변태적인 이 감정이 뭘까? 자, 전부 다 집 안으로 들어갔죠? 제가 원하는 친구들이 스폰이 됐습니다. 데리러 갑시다. 야야, 니네. 야야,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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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너 일로와. 넌 빠지고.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참 성격 급하시네. 야, 얘 잡아. 아, 뭐야. 야, 와봐. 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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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아, 뭐해. 야, 여기, 여기, 여기. 얘 좀 어떻게 해봐. 감염 좀 시켜봐. 나랑 놀지 마. 왜 자꾸 나랑 놀아. 주민이랑 놀아, 주민이랑. 아, 있어봐. 내가 됐다, 됐다. 원하는 대로 교배했다. 여기 이거 이렇게 두면 안 돼. 여기 뚫어야 돼. 여기로 유인하자. 오, 왔다, 왔다. 에, 너 일로 와봐. 옳지, 옳지.
아, 뭐야. 아, 야, 주민이 더 빨리 나갔잖아. 아, 야, 주민 이동속도 뭐야. 만렙이야, 달리기. 나이스! 막았어야 됐는데. 됐다, 됐다. 됐다, 됐다. 와, 만들어냈다, 만들어냈다. 와, 드디어 만들어냈다. 와, 주민 감염 성공시켰습니다, 드디어. 옳지. 자, 이제 집에 가서 자요. 전 집에 가서 잘 겁니다. 집으로 가자. 내 집이야. Have a good day. 아, 뭐야. 아! 아니, 뭐하는? 뭐가 있는데? 뭐 있는데? 뭐야, 저거. 간다, 간다. 아! 저건 또 뭐야? 왜? 얘는 어디서 자꾸 나타나는 거냐? 구경해줍니다. 근데 너는 사실 필요 없어. 난 쟤가 필요해. I need you, bro. 데미지 좀 볼까, bro? 야, 나 좀 때려봐. 아이고, 때리질 못하네. 친구야, 때리질 못하네. 아유, 소보다 못하네. 소는 때리던데. 그러면 여기 또 마침 재물이 하나 있네요. 바로 감염시킵니다. 야야야. 옳지. 와, 잠깐만요. 아, 왜 나를 때려요 또. 아이. 아, 야, 딴 애들이랑 놀아라. 딴 애들이랑. 아이, 주민 다 어디 갔어? 일로와. 옳지, 옳지. 잘못 들어왔다. 어우, 미안합니다. 미안해요, 미안해요, 아, 잠깐만. 하, 아유, 안 잡았으면 내가 죽었다 이건. 와, 주민 가지고 놀다가 골로 갈 뻔했네. 와, 안되겠다. 이거 주민 가지고 노는 거는 인륜적인 범죄입니다. 이제 그만합시다. 이제 다시 내 집으로 가자. Time to go home. 요번에는 좀 덜 가봤던 방향이거든요. 여기는 요쪽으로 조금만 구경을 해보겠습니다. 뭐 특별한 게 있어 보이진 않는데 또 village네. 아, 안돼 안돼. 깔수 참아. 주민 괴롭히기 참아. 한 턴만 참아. 어? 성을 하나 찾았어요. 어이야. 내부 진입 들어갑니다. I'm here, man. 아, 여기도 던전이야? 던전이 딥다 많네? 어? 이건 또 뭐야? 야, 건축물이 왜 이렇게 많냐? 아, 이것도 던전이네. 이제 나머지는 웬만해서 다 구경을 했던 곳이라 가지고 봐줄 필요가 없는데 마을을 또 찾았네요. 자, 세 번째 마을입니다. 심지어 해가 지고 있는데, 아, 이거 참기가 너무 어렵죠. 그리고 정체불명의 타워 하나 발견했습니다. spawner가 있네요. 깨줄게요. 여긴 또 침략을 받았나? 오자마자 주민 좀비가 저를 반겨주네요. 대장간이다. 나이스 흑요석. 안장. 안장 좋네.
어후, 징그럽네요. 다들 어디서 뛰쳐나왔을까? 아니, 이러다가 좀비 세상에서 살아남기 이런 거 할 것 같아. 에이, 기생충이 너무 안 나와요. 집을 가야겠어요. 또 무슨 집을 찾았는데 가보겠습니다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, 반겨준다 또. 일로와. 어? 집인데? 가정집 아니야? 어우, 뭘까? 90일, 40일, 177일. I kept this diary for someone to find and hopefully read it. 그러니까 희망에 가득 차서 읽을까봐 읽을 누군가를 위해서 이 다이어리를 남긴다. 뭐 그런 뜻인 것 같아요. 아무튼 이렇게 아이템을 좀 남겨두고 간 것 같은데 제가 있던 집 구조랑 똑같네요. 얘는 의자도 냅뒀네. 자, 이렇게 세상 구경을 끝내고 집으로 돌아오는 깔수입니다. 아, 따갑스. 안녕? 야, 갔다 왔어. 네 친구들 많더라. 근데 이제 슬슬 니네는 더 이상 나랑 함께 할 수 없어. 자리 공간 차지를 왜 이렇게 많이 하는 거임? 잘 가자. 잘 가고. 자, 이렇게 오늘은 맵 구경 플러스 주민이 감염이 되는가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이었는데 성공적인 마무리입니다. 아, 이 성대한 연구예요. 진짜 엄청난 연구입니다 이거. 깔수가 이렇게 생존기를 길게 가져가지 않아요. 저는 모든 컨텐츠를 이렇게 길게 가져가지 않는데 요번 컨텐츠는 좀 상당히 길게 가져가고 있는 중이죠. 또 다음에 또 재밌는 컨텐츠 있으면 또 들고 와서 이 생존기 5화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. 우와! 바이.